테슬라봇 상용화 임박. AI 데이에서 야심찬 계획 발표. 지난 8월에 개최된 테슬라 인공지능 데이 행사에서 머스크는 테슬라는 AI 설계 및 훈련에 관한 세계 최고 수준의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기술을 탐구하는 기업이 될 것이라고 선언했다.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자동차 회사가 아니며 AI를 접목할 수 있는 모든 산업 분야에 진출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공식 석상에서 발표한 것이다. 슈퍼컴퓨터 칩을 장착한 인간형 로봇 개발. 행사에서 소개한 여러 기술 중 가장 큰 반향을 일으킨 이날의 주인공은 테슬라봇이었다. 머스크가 소개한 테슬라봇은 신장 173cm, 체중 56.7kg이며 약 68kg의 무게를 들어 올릴 수 있다. 시속 8km 속도로 이동하는 이 로봇의 머리에는 중요한 정보를 표시하는 스크린이 달려있다. 모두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할 때 머스크는 테슬라봇 초기 모델을 바로 내년에 선보이겠다 공언했다. 슈퍼컴퓨터 도조. 테슬라봇 개발의 키를 쥐고 있는 핵심 기술이 바로 슈퍼컴퓨터 도조다. 테슬라봇에 장착될 것이기 때문이다. 테슬라의 neural network 기반 고속 컴퓨터인 도조는 막대한 양의 카메라 화상 데이터를 종전 컴퓨팅 시스템의 4배 속도로 처리할 수 있다. 카메라만으로 자율주행 자동차 구현. 오로지 카메라 영상만으로 주변을 파악하는 테슬라 비전도 도조의 압도적 연산 능력 덕분에 구현이 가능하다. 구글 웨이모 등 다수 자율주행 자동차 회사는 레이저를 사용하여 거리를 측정하는 라이다 시스템을 채용한다. 테슬라 비전 눈길. 테슬라는 마치 사람이 눈으로 거리를 파악하고 행동하는 것처럼 오직 카메라가 촬영한 영상만으로 자율주행을 수행하는 테슬라 비전을 선보였다. 지금도 세계 도로 위를 달리는 100만 대 테슬라 자동차가 단일 카메라로 주변 물체와의 거리와 가속도를 측정한 후 테슬라 본사에 이 데이터를 전송하면 슈퍼컴퓨터 도조가 운행 기록과 카메라 영상을 참조해 주행 패턴을 학습한다. 일론 머스크의 꿈에 한 걸음 더. 완전한 자동운전 컴퓨터는 앞으로도 진화를 계속할 겁니다. 도조를 비롯한 모든 neural network는 세계를 인식하고 세계를 어떻게 대할지 이해할 겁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을 휴머노이드에 이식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죠. 일론 머스크의 꿈이 실현되는 미래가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성큼 가까이 다가오는 듯하다.